톨스토이의 단편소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에서는 하느님이 천사 미하일에게 지상에 내려가서 세 가지를 알아오라고 미션을 줍니다. 사람의 마음속에는 무엇이 있는가? 사람에게 주어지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사람의 마음속에는 사랑이 있고 사람은 자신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알지 못하지만 사람은 사랑으로 살아감을 천사 미하일은 깨닫게 됩니다. 톨스토이의 또 다른 단편소설 세 가지 질문에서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 언제인지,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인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 묻습니다. 물음에 대한 답은 가장 중요한 시간은 지금이고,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나와 함께 있는 사람이며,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그 사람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제 눈 내리는 서울 결혼식장에서 혼주인 아버지가 신랑인 아들에게 한 덕담은 감동적이었습니다. 삼십 년 후 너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사회적 부와 명예가 아니라 너의 옆에 있는 아내에게 존경받는 일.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결혼한 지 삼십 년 된 나에게 묻고 싶은 질문이었습니다. 나는 나의 아내에게 존경받는 삶을 살았는가? 나는 나의 아들, 딸에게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았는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럼이 없기를 잎새에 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윤동주의 서시처럼 나는 부끄럽지 않고 존경받는 남편이자 아버지였는가? 아내와 아들, 딸에게는 묻지 않았습니다. 나 자신에게 먼저 묻고 대답하고 싶은 질문이었기 때문입니다. 나의 이름은 돌아가신 아버지가 지어주신 범준입니다. 법범의 깊을 준입니다. 깊은 법처럼 살아라, 법 없이도 살 것처럼 행동하라는 아버지의 뜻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칸트는 정언명령에서 내 의지의 준칙이 언제나 보편적 입법의 원칙이 되도록 행동하라라고 말했습니다. 즉 아버지는 나에게 법 앞에서도 당당하게 한 점 부끄럼 없이 살라고 지어준 이름 같습니다. 나의 필명은 주니스입니다. 주니스는 주니와 제우스의 합성어입니다. 친한 벗들이 준아, 주니아라고 불러주어서 주니이고, 나의 마음속 세상, 나 혼자만의 세상에서만큼은 신처럼 제우스처럼 살고 싶어서 주니스입니다. 나 자신에게 묻고 대답해 보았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저는 자랑스러운 아들이었나요? 꼭 그렇게 되고 싶었습니다. 여보, 당신에게 나는 존경스러운 남편이야? 꼭 그랬으면 좋겠어. 아들, 딸, 너에게 난 부끄럽지 않은 아빠로 기억될까? 꼭 그렇게 될게. 누군가에게 나의 세상은 햇빛이 잘 들지 않는 반지하 셋방이나 어두운 다락방으로 보일지도 모릅니다. 나의 지나온 삶은 타인이 원하는 만큼의 부와 명예를 얻지 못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나 스스로를 진심으로 사랑하게 되면, 나의 가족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그들에게 진심으로 사랑받게 되면 나의 세상은 비구름이 그치고 햇살이 가득한 곳, 천국처럼 사랑이 넘치는 세상이 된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아버지가 지어준 범준이라는 이름처럼 내가 스스로 지은 주니스라는 필명처럼 부모님께 자랑스러웠던 과거의 아들, 아내에게 존경받는 현재의 남편, 아들, 딸에게 부끄럽지 않을 미래의 아버지, 아주 작지만 가장 큰 나의 꿈이자 소망입니다.